공짜로 뭐 받아본 적 있어요? 진짜? 공짜로 뭐 받아본 적 있어요? 뭐 받아봤어요? 아, 마스크는 공짜로 받아봤어요? 얘들아, 근데 가끔 있잖아. 마트에 가면 막 할인하는 거 있잖아. 그치? 할인하는 상품들이 다 좋은 상품들이 막 할인을 하나요? 그렇지 않죠. 어, 곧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거나 그러한 것들이 할인을 많이 하기도 하죠. 그런데 얘들아, 오늘 성경 말씀에는 누군가 무엇을 공짜로 줬대. 공짜로 줬는데 안 좋은 걸 준 게 아니라 정말 값진 것을 공짜로 줬대요. 어떤 걸 공짜로 줬을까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우리 말씀 함께 펴볼까요? 선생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 한 친구들 함께 읽어볼까요? 자기 성경책 펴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씩씩하게 읽어봅시다. 일어서 고갈 앱 에베소서예요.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얘들아, 앞에 봐봐. 이 말씀을 앞에 피피티에도 띄워놨는데 이 말씀에 보니까 그의 피는 누구의 피일까요? 맞아요. 그의 피는 예수님의 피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피가 뭘 했대? 뭘 했을까? 맞아요. 구원함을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것을 바로 속량이라고 합니다. 속량은 무슨 뜻일까요? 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이냐면 속량은 우리가 어, 어려운 상황에서 구조가 되거나 해방이 되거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구조가 된 다음에 풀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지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죄를 없애준대요. 뭘로?
그렇지. 예수님의 피로. 얘들아, 우리가 죄사함 받은 거, 우리가 구원받은 게 공짜로 받았어요. 그런데 공짜로 받았던 그 어떠한 것보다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값지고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고 어마어마하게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것인데 그것을 우리는 공짜로 받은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귀한 걸 내가 공짜로 받았다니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에이, 그냥 그거 아무나 주던 건데. 에이, 하찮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신 거거든요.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다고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먼저 믿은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함을 표시할 수 있어요. 우리 한 번 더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피피티를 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색깔이 있는 부분을 두 번씩 읽을 거예요. 그의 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속량 곧 죄사함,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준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그의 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속량 곧 죄사함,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길지 않은 말씀이니까 우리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꼭 암송합시다. 그래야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릴 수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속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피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함께 제목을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전사. 오늘은 여호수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만약에 여기 앞에 보세요. 큰 산불이 났어요. 이번에 우리나라에서도 동해 쪽에 큰 산불이 나서 집이 다 타버린 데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남의 일이 아니고 우리 집의 일이에요. 지금 고운동에 불이 나서 다 타기 일보 직전이야. 그런데 말이야, 누군가 나타나서 여러분, 여기 선을 넘어가면 안 되고 이 선 안쪽으로 오면 안전할 거예요. 여러분, 이쪽 안쪽으로 선을 넘어서 이쪽으로 오세요 하면 여러분 거기 넘어갈 거예요, 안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죠. 안전하다고 하니까 그 선을 다 안쪽으로 여러분 아마 그 지시를 다 따를 거예요. 그런데 얘들아, 오늘 이 선에 대해서, 이 긴 줄에 대해서 어떠한 운명이 갈라지고 어떠한 중요한 선택을 한 한 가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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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이었어요? 이백만 명의 여호수아가 그 이백만 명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잖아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겠다고 허락하신 가나안 땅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얘들아, 이 가나안 땅을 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서 이 가나안 땅을 가야 되는데 한 곳을 거쳐야 돼. 거기가 어딜까요? 어딜까요? 저 위에 화살표로 보이는 곳이 어디예요, 여러분? 그래요. 여리고라는 성이 있었어요. 여리고라는 성이 있었는데 이 여리고라는 성은 굉장히 멋진 성이었어요. 나무도 멋져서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성이었어요. 하지만 이 여리고 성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여리고 성은요, 강한 군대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여리고 성은요, 엄청 높았어요. 보민이 한 열 명 정도 돼야 돼. 보민이 같은 친구들, 어, 우리 보민이, 정현이, 우리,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이 한 열 명 정도가 쌓여야 돼. 십 미터가 넘는 높은 성벽이 여리고 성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유라야, 이 성벽의 두께는 사 미터. 그러면은 보민이, 정현이, 시영이하고 한 명 더 있어야 돼. 네 명이 쭉 붙어서도 그 두, 그치, 엄청 튼튼하겠지. 그런데 심지어 벽이 두 개야. 안에 있는 벽도 있고 바깥에 있는 벽도 있고, 안에 있는 벽과 바깥에 있는 그 사이도 사 미터가 넘는데 사 점 오 미터. 그래가지고 그 사이로도 막 딱딱딱딱딱 말도 다닐 수 있을 만큼 정말 튼튼하고 정말 멋있고 정말 강한 군대까지 완벽했어. 하지만 이 완벽한 여리고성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우상숭배했어요. 죄악이 많은 도시였어요. 이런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통과할 수 있을까요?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는 이 여리고성을 가야만 하니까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가 두 명을 불렀죠. 너네 가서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오너라. 얘들아, 예전에 정탐꾼으로 여호수아가 갔던 거 기억나요? 여호수아와 또 열한 명의 사람들, 총 열두 명이 갔는데 여호수아와 갈렙만 어, 거기에 가도 돼요 했잖아요. 기억나요? 그런데 그때 반대했던 열 명은 어떻게 됐죠? 바로 죽임을 당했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때 일이 떠올라서 비밀스럽게 두 명만 조용히 보냈어요. 그래서 이 두 명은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그 땅을 살펴보고 여리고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떻게 하면 될 것인지 살펴보고 오라고 하자 두 명의 정탐꾼은 벽을 넘어서 성, 여리고 성에 진입하게 되었어요. 여리고 성에 도착해서 여기저기를 둘러보고 이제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캄캄한 밤이 되니까 잠을 자야 되잖아요. 어디선가 쉬어야 돼. 어느 곳으로 가면 좋을까요? 사람들에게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한 명의 집을 알려주었어요. 그 집은 바로 바로 라합. 따라해볼까요? 라합, 라합. 라합이라는 기생 여자의 집이었어요. 그런데 이 라합이라는 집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라합이 어서 들어오세요. 그런데 얘들아, 이게 얼마 되지 않아서 걸리고 말았어요. 이 라합의 집을 알려준 사람이 저 두 사람 아무래도 수상한데 안 되겠군. 어, 저 두 사람 수상해. 얘들아, 이 라합은 말이에요, 기생이었고요. 이 라합은 원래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라합은 여리고 성에서 똑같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뭐, 뭐예요? 죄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죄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를 짓고 살면 여러분 나중에는 심판을 받아야만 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얘들아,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에도 써 있어요. 내가 내 마음대로 간다고. 하나님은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쪽이요, 이쪽이요. 한데 우리는 싫어요. 이쪽 길이 더 편한 것 같아요 하면서 이쪽 길로 가고, 이거 먹어, 이게 맛있단다. 싫어요. 야채 싫어요. 고기만 먹을 건데요. 이렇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들을 죄라고 이야기해요. 엄마 싫어 하면서 엄마한테 때로는 소리 지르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혹시 있나요?
갑자기 왜 눈동자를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엄마 싫어! 아빠 싫어! 싫어! 나는 왜 이것만 안 해주는 거야? 하면서 엄마에게 불평, 불만하는 친구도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친구를 미워해요. 에이, 못생겨가지고 왠지 쟤는 냄새나는 것 같고 생긴 것도 못생겼고 아 진짜 쟨 진짜 별로다. 막 이렇게 친구를 미워하거나 친구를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죄를 짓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씨, 나보다 나이도 많은데 어 키도 작고 못생기고 진짜 쟤 진짜 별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도 여러분 죄예요. 그리고는 난 예수님 믿지 않아요. 예수님은 없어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도 죄예요. 여러분, 이런 죄는 끔찍한 심판을 받게 돼요. 끔찍한 벌을 받게 돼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분리되는 거예요. 지옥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짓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심판을 받아야만 해요. 그런데 이 여리고에 사는 사람들도 많은 죄를 짓고 살았고 라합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이 여리고에 두 명이 의심스러운 사람이 왔다고 왕에게 신고가 들어왔어요. 왕이시여, 오늘 밤 여리고에 수상한 사람이 왔어요. 얘들아, 여리고 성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서 보일 만큼 가까운 곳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어 저쪽에 진을 치고 있으니까 이 여리고 사람들이 안 그래도 저 사람들이 궁금하고 저 사람들은 왜 저기 왔을까? 저 사람들은 뭘까? 계속 경계를 하고 있었을 거야. 안 그래도 경계를 하고 있는데 수상한 사람 두 사람이 왔다고 신고가 들어왔잖아? 가서 당장 그들을 찾아서 잡아오너라! 왕이 명령했어요. 그래서 군대들이 똑똑똑 라합의 집에 가게 된 거예요. 창문 밖으로 군대가 오는 것을 보고 라합은 어서 숨으세요. 우리 집 저기 옥상에 가면은 삼 대 그, 그, 이걸 뭐라고 하는 거죠? 이 삼 대가 뭐라고 하던데 삼 대는, 삼 대는, 삼 대는 보니까 아마포를 만들기 위해서, 아마포가 옷 같은 건가요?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어, 물레를 돌리는 거래요. 물레를 돌려서 삼 대에서 아마포를 뽑아냈다고 여러분 어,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삼 대가 약간 지푸라기 같은 건가 봐요. 그 모양은. 그런데 그것의 밑에 숨으라고 한 거예요. 그 우리 옥상의 삼 대 밑에 숨어 있으세요. 라합이 두 사람을 숨겨줬어요. 얘들아, 이때 당시에 두 사람을 숨겨주면 어떻게 됐을까?
헉, 어떻게 됐을까? 적군을 숨겨준 거나 마찬가지야. 그러면 만약에 숨겨줬다가 발각되면 어떻게 될까? 라합? 그래요. 라합은 자기의 목숨이 위험해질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을 숨겨줬어요. 그리고는 라합! 수상한 사람 두 사람이 갔다고 신고가 들어왔다. 어서 두 사람을 데리고 나와라! 하니까 라합은 아, 어, 맞아요, 맞아요. 두 사람이 저희 집에 왔었어요. 그런데요, 그 두 사람 성문이 닫히기 전에 간다고 저쪽으로 방금 갔어요. 어서 쫓아가보세요. 지금 쫓아가면 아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라합은 두 사람을 숨겨주고 나서 거짓말을 했어요. 군대가 그래? 하면서 어서 쫓아가보자. 어서. 라합은 이 군대들이 다 돌아간 다음에 이 두 사람에게 갔어요. 이 두 사람은 숨어서 이무, 숨어 있다가 라합이 나와도 된다고 하니까 이제 두 사람이 라합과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군대는 반대 방향으로 이미 라합이 거짓말을 한 걸 모르고 쫓아갔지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당신에게 주신 것을 알아요. 저 여러분에 대한 소문 들었어요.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해주셨던 거 우리 다 들었어요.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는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십니다. 라합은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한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소문에 들어보니까요, 홍해도 갈랐다면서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서 여러분을 건너게 해주셨다면서요? 그리고 말이에요, 최근에는 다른 나라 왕과 싸워가지고 이겼다면서요? 저 다 들었어요. 그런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이 여리고 사람들은요, 당신들을 무서워하고 있어요. 당신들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두 명의 정탐꾼이 라합이 하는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헉, 그걸 다 알고 있어? 헉, 두려워하고 있다고 우리를? 이 소식을 듣고 두 명의 정탐꾼은 아, 역시 우리 하나님이야. 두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셨던 일들을 이 사람들도 알고 두려워한다고 하니까 한편으로는 안심도 되면서 이것을 여호수아에게 가서 알려줘야 되겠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해야겠다고 두 정탐꾼은 이제 마음 먹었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이고 땅의 하나님이고 참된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라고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많이 사랑하셔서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멋진 천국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계시지요. 여러분, 그 크신 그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이 라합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도 돌보시고 계세요. 라합이 두 정탐꾼에게 이야기를 계속했어요. 저하고 약속 하나 해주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 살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저하고 약속 하나 해주세요. 무슨 약속? 당신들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나와 나의 가족은 살려주세요. 내가 오늘 당신들을 살려준 것처럼 우리 가족과 나를 살려주세요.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는 그 약속의 증표를 주세요. 어떻게 하면 그 약속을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약속해요 하면서 두 정탐꾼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이 정탐꾼이 빨간 줄을 주면서 이 빨간 줄을 창문에 어, 묶어놓으시오. 이 빨간 줄을 창문에 묶어놓으면 아, 이 집은 어, 이 집은 죽여서는 안 되는 집이구나라는 표시로 알고 이 집에 있는 사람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오 라고 하면서 이 정탐꾼이 이 붉은색 줄을 쭉 당신과 나의 약속의 표시입니다 라고 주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붉은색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붉은색, 붉은색, 푸른색. 혹시 이 노래가 떠오르나요? 아니에요? 붉은색 하면 뭐가 떠올라요? 예수님의 피가 떠올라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나를 위해서 오셨어요. 정현이, 보민이, 유라, 우리 세영이, 가영이, 하이리, 시영이, 상진이, 은혜, 준서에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게 되었다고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도 말씀했지요. 이 두 정탐꾼은 이 증표를 라합에게 주었어요. 라합에게 주고는 이제 라합은 두 사람을 성읍에서 탈출시킵니다. 그러면서 밧줄을 길게 묶어서 성읍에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여러분, 그리고는 두 사람에게도 도망가는 방법도 알려주었어요. 나가서 산속으로 가세요. 산속에서 숨어 있다가 다른 사람들이 찾지 않거든 그때나 가야 해요. 라고 이야기해 주었지요. 여러분, 그녀는 어, 하나님, 원래는 라합은 죄인이었지만 그녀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었어요. 여러분, 이 라합이, 라합이 어, 하나님을 믿고 자기의 가족들까지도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들의, 그들을 라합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었던 거죠. 이 두 정탐꾼은 여호수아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무서워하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도 떠오르지요. 여러분, 라합은 혼자만 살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다면 구원받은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 라합은 예전에 노아의 방주처럼 라합의 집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죽임을 면할 수 있게 되어요. 라합의 집에 오는 언니, 오빠, 삼촌, 이모. 여러분, 여러분 가족에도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오빠도 있고 언니도 있고 이모도 있고 삼촌도 있지요. 여러분, 그런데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히 가족 중에 있어요. 그쵸? 여러분, 라합은 내가 혼자 구원받고 나 혼자 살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좋은 구원의 소식을 다른 가족들에게도 전한 거예요. 여러분도 구원받은 소식을 다른 가족들에게 전해줄 수 있어요. 매일매일 보는 우리 아빠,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런 아빠에게 아빠 사랑해요. 아빠 나도 사랑하는데 예수님도 아빠를 사랑하신대요. 아빠, 하나님이 아빠를 만드셨대요. 이렇게 아빠에게 한마디씩 이야기해주면 아빠도 마음속에 어, 맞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할아버지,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어, 저 우리 가족은 다 믿어요 하는 친구가 있다면 나의 친구들, 정말 소중한 내 친구들, 여러분 그 친구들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친구야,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신대. 예수님이 너를 만드셨대. 주일날 우리 같이 교회 가보자. 금요일에 우리 새소식권 와봐 라고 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여러분, 라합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받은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세요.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씩씩하게 앞에 성경 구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나요? 아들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있대요. 죽지 않고 천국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는 영생을 얻을 수 있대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있을 수가 없어요. 뜨거운 지옥불에서 어쩔 수 없이 허덕이며 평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다시 올라올 수도 없고요. 누가 살려줄 수도 없어요. 뜨거운 지옥불에서 영원히 살아야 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대요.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은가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실 수 있나요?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할 수 있나요? 하나님, 구원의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저 떨려요. 도와주세요. 저 친구에게 구원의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한 주 동안 여러분에게 떠올려 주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꼭, 꼭 구원의 소식을 전해주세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씻기는 것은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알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 복되고 귀한, 우리가 공짜로 얻었지만 그것이 공짜가 아닌 정말 정말 값지고 귀한 복음의 소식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다른 가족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강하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두렵지 않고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한 어린이들의 믿음 속에 아버지 그 삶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파서 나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속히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